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키 축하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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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어떻게 마키?
야, 마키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상상도 못했지?
진짜 하루 종일.
최대한 최대한 리허설 때부터 이게 마키 생일이라는 걸 이게 말하지 않게 좀 형들끼리 약속해서.
아, 아 그래서였구나.
너무 말하고 싶었구나. <laughs> 그래서요.
네. 성공 성공.
귀엽다. 아, 아까 계속 까먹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늘 마키 생일이야 마키 생일 계속 말해가지고.
잠깐만 잠깐만.
전혀.
아, 축하한다.
전 진짜 전혀 몰랐어요. 우와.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 와.
소원 빌어야죠. 우리 최고의 막내 많이 컸다.
아, 마키 많이 컸어.
케이크도 커. 그래서
마키 소원 빌어야지. 맞아.
와, 근데 웨이
소원 빌어요. 캔들가 없어요.
<laughs> 캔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와, 마키 올해 오.
어. 아.
혹시 목표나 각오 한마디 혹시
말해. 각오? 소원 말고. 어떤 열여덟 살이 될지.
올해
아, 저는 일단 소원은 우리 앤팀과 르네 여러분들이 항상 같이 있는 것. 그리고 목표는 음 멋있어집니다.
그래.
뭐야?
이제 어른 됐어.
네, 여러분 이제 저는 어른입니다.
어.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른입니다.
아닙니다.
아직 멀어.
아니, 열여덟 살입니다.
애기야, 애기.
역시 스물 살 다르네.
이제 스물 살 됐으니까.
맞아요.
아, 우리 달라.
그쵸.
스물 살 달라.
느낌이 다르죠?
아직 좀 멀었어요?
아.
아, 아직 멀었구나.
아직 멀었지. 감사합니다.
이제 축하한다, 마키. 축하해.
고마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르네 여러분들과 함께 축하드릴까요?
오, 좋습니다.
오케이.
어, 좋아요.
할까요?
그럼 마키 축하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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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마키 축하해. 감사합니다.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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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Happy birthday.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요, 조금 더 함성을 듣고 싶더라고요.
네.